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 또 이제 오랜만에, 그래서 이거 뭐 오랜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다시 한번 엔씨소프트에 대한 우리가 좀 논평을 해야 될 또 건수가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엔씨소프트는 저에게 계속 이렇게 불쏘시개를 제공해주는 아주 훌륭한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자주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이제 엔씨소프트에 대한 비판이 엔씨가 망해서 사라져야 된다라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엔씨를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의 훌륭한 게임 개발사 및 퍼블리싱 회사로 세우고자 하는 그런 충정이라는 말이 좀 이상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런 좋은 의도를 하고 있다는 걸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엔씨가 특히 이제 박병무 공동대표가 나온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구조조정을 한다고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박병무 대표라는 사람이 간담회에서, 직원 간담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엔씨는 동종업계에 대비해 상대적으로 인원이 많고 본사 집중도가 높다. 대다수 기능이 본사에 집중되어 있어서 효율적이고 신속한 의사결정하는데 제약이 있다고 판단한다. 구조조정 배경을 전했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경영학 교수로서 <laughs> 이 양반이 지금 정신이 있는가? 이게 말이 되는 소리 하는가? 상대적으로 동종업계에 대비해 상대적으로 인원이 많고, 그럼 개발자가 많으면 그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본사 집중도가 상당히 많다. 본사에서 예를 들면 R&D라든지 개발 인력이 전부 본사에 집중되어 있고, 이거 스튜디오 체제를 엔씨는 가지고 있지 않았거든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 그동안에 이런 체제로 엔씨는 한 3조 가까운 조 단위의 돈을 벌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이 떨어진다니까 결국 엔씨는 핵심이 두 가지입니다. 즉, 가족 경영 이슈, 즉 족벌 경영 이슈하고, 그리고 실제로 IP 우려먹기라는 이 두 가지 점인데, 그 부분을 싹 빼놓고 만만한 이제 직원들을 자르겠다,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5천 명이 넘는 인력 중에 한 20%를 자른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균 인건비는 1억 4천만 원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보면서 두 가지 포인트를 크게 작게 하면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 번째, 이 사태의 주범은 김택진이라는 점. 즉 제가 코로나 때 엔씨에 끊임없이 경고했던 점이 있습니다. 즉 코로나라는 이제 어쨌든 국가적 불행, 인류적 불행입니다만, 이 사태가 어쨌든 게임업계는 엄청난 호황을 불러왔습니다만, 이 사태는 절대 오래가지 못한다. 그런데 엔씨가 직원들 급여를 막 끌어올리고 연봉을 1,000만 원씩 올리고 이런 짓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돈 잔치하면 큰일 난다. 김택진 대표는 그때 2001년인가요? 400억 넘는 돈을 407억인가를 받아갔죠. 임원들 급여 성과가 엄청나게 뿌렸습니다. 이때 제가 끊임없이 경고했습니다. 좋은 시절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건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바람입니다. 절대 이걸 순풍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이걸 순풍으로 생각해서 결국 이 모양 이 꼴로 만든 게 김택진 대표입니다. 그러면 책임을 김택진 대표는 물어야 됩니다.
두 번째, 종업원들을 자르기에 앞서서 먼저 경영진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김택진, 김택헌, 윤송이 씨입니다. 보니까 뭐 윤송이 씨 여전히 뭐 카이스트하고 무슨 AI 컨퍼런스하고 뭐 끄떡 없습니다. 전혀 뭐 이거 뭐 전혀 뭐 지나가는 뭐 바람이라고 생각하나요? 자신의 비판은 전혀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NC 웨스트 대표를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NC 웨스트 대표가 왜 국내에 와가지고 무슨 컨퍼런스를 하나요? 그런 점에서 지금 김택헌 대표의 연봉이 얼마인지, 그리고 윤송이 대표가 그동안 연봉 얼마 받아왔고 성과급, 상여금을 얼마 받았는지를 분명하게 밝히는 게 중요하고, 그 돈을 먼저 삭감하는 게 먼저입니다. 뿐만 아니고 지금 경영진에 대한 직원, 특히 개발진을 자르기 앞서서, 뭐 사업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원들을 자르기 앞서서 먼저 경영진에 대한 급여를 삭감, 경우에 따라서는 한 80%를 삭감해도 이분들은 사실 먹고 사는데 별 지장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영진 보면 박병무 대표 같은 분은 아주 꽃길을 걸어온 분이기 때문에 모아놓은 재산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런 스티브 잡스나 예를 들면 뭐 이재용 뭐 부회장, 저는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양반처럼 뭐 연봉을 안 받겠다라든지 연봉을 1센트인가요? 뭐 1센트만 받겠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못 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최근에 이런 구조조정을 보면서 또 NC에 대한 키워드, 즉 면피의 NC. NC는 자꾸 뭔 일이 터지고 문제가 생기면 그걸 덮고 면피하고 책임을 회피하는데 급급하는 어떤 조직 문화, 조직의 DNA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사태에도 그런 어떤 DNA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점, 이런 점에서 정말 통탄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